오늘 새 양식장에 펌프를 설치하기로 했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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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새 양식장에 펌프를 설치하기로 했지요.
네, 사장님. 어떻게 설치하면 되는지 알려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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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사장님. 어떻게 설치하면 되는지 알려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.
먼저 펌프의 위치를 정하고 바닥에 고정해야 돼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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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 펌프와 수조를 호스로 연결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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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
알겠습니다. 호스를 연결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? 알겠습니다. 호스를 연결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? 알겠습니다. 호스를 연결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? 알겠습니다. 호스를 연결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?
알겠습니다. 호스를 연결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?
네. 호스가 꼬이거나 접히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해야 돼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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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이 잘 흐르게 해야 하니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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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이 잘 흐르게 해야 하니까요.
알겠습니다. 조심해서 연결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조심해서 연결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조심해서 연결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조심해서 연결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조심해서 연결하겠습니다.
설치 작업이 끝나면 나한테 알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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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펌프가 잘 작동하는지 같이 확인하기로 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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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펌프가 잘 작동하는지 같이 확인하기로 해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오늘 새 양식장에 펌프를 설치하기로 했지요.
네, 사장님. 어떻게 설치하면 되는지 알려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.
먼저 펌프의 위치를 정하고 바닥에 고정해야 돼요. 그 다음 펌프와 수조를 호스로 연결해야 돼요.
알겠습니다. 호스를 연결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?
네. 호스가 꼬이거나 접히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해야 돼요. 물이 잘 흐르게 해야 하니까요.
알겠습니다. 조심해서 연결하겠습니다.
설치 작업이 끝나면 나한테 알려주세요. 펌프가 잘 작동하는지 같이 확인하기로 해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오늘 새 양식장에 펌프를 설치하기로 했지요.
네, 사장님. 어떻게 설치하면 되는지 알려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.
먼저 펌프의 위치를 정하고 바닥에 고정해야 돼요. 그 다음 펌프와 수조를 호스로 연결해야 돼요.
알겠습니다. 호스를 연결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?
네. 호스가 꼬이거나 접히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해야 돼요. 물이 잘 흐르게 해야 하니까요.
알겠습니다. 조심해서 연결하겠습니다.
설치 작업이 끝나면 나한테 알려주세요. 펌프가 잘 작동하는지 같이 확인하기로 해요.